자, 개념의 시대, 이제 3부 들어가겠습니다. 미디어 이론에 관련해서 오늘 약간 차질이 생겼어요. 오시기로 했던 분이 이제 여러 가지 일정 조정상 못 오시게 됐어요. 그래서 다음번에 한번 꼭 불러달라, 이렇게 말씀하셔갖고 저하고 이제 특진편을 그때 하기로 하고, 오늘은 이제 3부 내부자들 미디어 이론 편에서 오늘 오크쌤이 오셨습니다. 간만에.
와,
박수 좀 주세요.
와, 네, 반갑습니다.
박수 좀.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너무 오랜만이야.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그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요. 예, 일을 열심히 하는 바람에 못 왔습니다.
오늘은 저 김희성 닮았다는 얘기를 저희가 잠깐 했습니다.
예, 그 김희성 씨, 예, 정말 닮은 것 같아요.
방송 전에.
예, 제가 좀 난 것 같긴 한데 다들 웃고 있네요.
예.
다시 얘기를 할게요.
뭐예요?
그 사진을 좀 올리죠. 우리 팟캐스트에 그 갤러리란에 사진을 올려서 그 오크쌤이 과연 김희성이랑 그 영화배우 김희성이랑 얼마나 닮았는지.
<laughs> 아, 그래. 오크, 그래서 갤러리도 이제 좀 활성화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 제주도 갔다가 망친 그 프로젝트 기억하시죠, 다들? 그래서 그 사진도 아, 되네.
이 듣는 분들은 몰라요. 이게 뭔 소린지 이게.
나간 적이 없기 때문에.
예.
그 사진도 저희가 이제 올리면서 밑에다가
그러니까 그 제주도를 우리가 가서 녹음을 망쳤고, 그리고 이제 사진이 남았죠.
<laughs>
그 사진을 올리자는 얘기죠.
아, 그러네. 예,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돼.
적나라하네.
예, 예.
적나라해.
밥은 잘 먹었어요, 그때.
그러게.
네.
참, 그때 밥은 좋았는데.
이 작가님이 소개시켜주신 집들이 다 맛있어서.
네. 잘 먹고 왔죠.
예, 정확히 말해야 돼요.
저희가 비밀을 하나 얘기해줘야 돼. 이 작가님의 고향이 제주도라. 제주도에 대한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면 이제 직접 Q&A로 열심히 뭔가 좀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희가 최대한 좋은 답변을.
내부자들 제주도 편.
<laughs>
그냥 내부자라는 거는 그냥 아무데나 붙이면 되는 애.
그래, 그죠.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희가 이제 진실과 사실을 구별해야 된다라고 하는 논의를 조금 더 확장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이제 미디어 편에서 얘기를 한번 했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요 얘기를 해야 되는 이유가 미디어가 보도하는 내용하고 기자가 어떤 의미를 얘기할 때 그게 왜 관련이 있는지도 저희 같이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한 번 더 잠깐만 좀 다뤄보죠. 뭐. 그러니까 이제 영화 내부자들 보셨나?
봤습니다.
봤어요.
다 보셨나요?
전 안 봤습니다.
안 보셨네요. 자, 비문가께서는.
설명을 좀 해주세요.
비문가는 한국 영화를 안 본다고.
아, 그래요?
아니요, 저 홍상수 영화만 봅니다.
보셔야 돼요, 한국 영화.
다 챙겨봐요.
홍상수 매니아들이 있죠.
예. 그거만 봐요.
자, 어쨌든 <laughs> 넘어가고. 그래서 내부자들 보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내부자들이 이젠 다큐 같아. 요새 뭐 우병우 수석 얘기 나오는 거 보고 뭐 이것저것 하는 거 보니까 이건희 그 회장 그 얘기까지 보니까 진짜 이거는 한국 사회의 다큐멘터리를 실증적으로 보여줬다. 이런 평가를 <laughs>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laughs> 아니 왜?
<laughs> 그게 웃으셔서.
네, 얘기하세요.
<laughs> 예.
네.
아니 그 중에 이제 안상구 이병헌이 나와갖고 미래 자동차에 뭐 비리를 파헤치는 게 뭐 자료를 하나 들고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자료를 확 던지잖아, 기자들한테.
그래서 미래 자동차는 현대가 느껴지는데요.
현대가 느껴지죠.
네.
그걸 이제 비자금에 폭로를 하잖아.
네네.
근데 이제 처음에 막 이렇게 다루다가 어느 순간 미디어에서 이제 막 그 얘기를 하죠. 이 깡패다. 얘 전적이 의심스럽다. 얘 얘기를 과연 믿을 수가 있겠느냐. 얘 기획사 하다가 성폭력 전력도 있다. 이게 전형적인 이제 물타기 수법이죠.
그러니까 거기서 안상구는 깡패면서 기획사 사장이었나요?
그렇죠. 깡패면서 이제 기획사 사장으로 나와있죠.
연예 엔터테인먼트 업계도 좀 진출을 하면서 그런 일들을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여성들을 술자리에 데려다 주는 이제 그런 역할로 나오잖아요. 그 도입부에.
기업 회장들한테
그런데 안상구가 그 이제 서류를 갖고 이제 폭로를 하면서 그 얘기가 딱 나오는 거잖아. 말하자면.
기업 내부의 비리를 이제 자기가 기자회견을 해서 폭로를 했는데,
예, 예. 기자 회견을 해서 이제 해주는데 다른 쪽 측면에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만히 보면 여론을 조작하는 거죠. 그리고 야, 깡패 말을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가 있느냐라고 얘기하는 여러 가지 이제 물타기 수법들이 그 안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보수 진화 아니면은 그 기업 차원에서의 방어가 이를테면 그 기자회견에서 폭로한 안상구를 그 안상구의 인신 공격을 하는 식으로 자기네들이 이제 디펜스를 한다는 얘기죠.
예. 예, 예. 그렇죠. 인신공격을 하는 형태로 이루어지는 거죠. 이게 아주 전형적인 이제 물타기 수법이죠.
근데
프레임을 바꾸는 거예요. 이게 아주 영리한 게 우리가 예전 시간에도 프레임을 한번 다뤘지만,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폭로하는 여러 가지 비리에 대한 부분을 이제 바꾸는 거죠. 거기에 이제 대항을 하면 그 프레임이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걸 영리하다고 보기도 좀 그런 게 제가 방어하는 입장이라도 그런 거부터 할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제가 뭐 영리해서가 아니라 그냥 제가 딱 이거 이런 날 이렇게 공격이 들어오면 어떻게 막아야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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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애를 파보면 되겠구나.
음,
파봤더니 깨끗한 사람이 아니에요.
음,
그럼 그거부터 하는 게 맞겠죠. 왜냐면은 정면으로 반박을 해봤자 어차피 이게 한번 터진 얘기에 반박을 하면은 그게 반박이 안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차라리 그런 메신저로 공격을 해서 이 메시지가 흐릿하게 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그건 누구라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
음, 음,
그러니까 치사하다고 볼 수 있죠.
들거든요.
음.
예. 비열한 방법.
그렇죠.
그러니까 그 문제를 제기한 사람에 대한 그 문제를 가지고 디펜스를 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제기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 결함을 공격해서 본질을 흐리는.
네. 그렇죠.
예. 뭐 영리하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아니, 영리한 거죠, 이건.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laughs> 우리가 예전에 프레임 이론 할 때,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라고 했던 그 얘기 한번 다뤘잖아요.
<laughs> 뭐 야비하다고 할 수도 있고. 예. 예.
지난 시간인가?
네네.
거기에서 상대편에 걸리지 않는 방법은 뭐냐면 그 논리에 빠져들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보면 거기다 대고 우리는 이제 그런 거 하지 않았다. 우리는 뭐 약간의 문제는 있지만 정말 깨끗하게 기업을 경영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거기에 빠지는 거잖아요.
쉬운 예를 들면 요즘 논문 표절 갖고 의혹을 제기하기도 하잖아요.
음.
논문은 표절했다. 그런데 그 당사자가 난 표절 안 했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사람들한 대중들은 논문 표절이라는 그 단어만 이제 각인이 되니까 어찌 됐건 쟤는 뭔가 표절과 연관된 당사자 뭐 이렇게 남으니까 사실은 그 논문 표절이라는 말 자체를 사용하는 순간 그 프레임에 빠져든다는 얘기잖아요.
음. 네.
그렇죠. 차라리 그래서 야, 아니 너도 표절한 것 같은데 이렇게 가거나
음.
표절 자체를 그냥 안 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문제를 제기한 사람한테 너 사생활이 너 저번에 보니까 이상하던데?
음. 음. 예. 예. 음.
이런 식으로.
아니면 야, 너 저기 대학원생 연구비 빼먹었잖아.
그런 식으로.
뭐 이런 거. 예.
네.
그러니까 전혀 다른 사안 가지고 그 사람의 인신공격을. <laughs> 너 못생겼어. 뭐 이런 얘기. 아예 다른 얘기로.
쟤 결혼 3번 했대.
예.
<laughs>
<laughs> 사생활이 아주 안 좋아.
이거 피장파장의 오류하고 되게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제기했는데, 야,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너도 그 문제, 다른 문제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게 아주 전형적으로 언론이 나타내는, 아니, 계속 진실이 잘 드러나지 않도록 하는 거죠.
네.
근데 이렇게 그 싸움의 주체, 갈등의 주체는 어차피 그 비문가가 말한 것처럼 반응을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하다고 말했잖아요.
예.
비문가가 영리한 게 아니라 제가 봐도 약간 그런 것 같거든요.
네. 음.
인간관계에서 그냥 어차피 인간관계든 어떤 집단 간의 갈등이든 갈등이 생기면 그것에 대해서 내가 공격을 받았을 때 그런 식으로 방어를 하는 거가 그냥 당연히 나오는 1차원적인 방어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거기에 끼지 않은 제3자, 우리 같은, 저희 같은 제3자들이 그 프레임이 바뀌었다는 것, 그리고 지금 사안에 맞지 않는 프레임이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게 가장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주체들 보고, 갈등의 주체들 보고 그러지 말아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음.
제가 봤을 때도 내가 언론이다라고 했을 때 누가 야 A가 어떤 잘못을 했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난 아니야라고 하면은 이 정보에 딱 한 단어 추가된 거예요.
음.
Not.
음, 음, 음.
아니다가 추가됐기 때문에 정보의 변화량이 작아요. 근데 아예 야 쟤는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결혼 3번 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결혼 세 번 한 게 왜요?
결혼 3번 한 사람은 얘기를 뭐 신빙성이 없다
하지만
그렇죠.
뭐 이런
어,
그러면은 언론 입장에서 보면 얘는 인포메이션의 가치가 아까 그거보다 한 10배는 된단 말이에요.
식으로.
왜냐면 아예 새로운 정보가 나왔기 때문에. 그럼 언론이 거기에 대해 부정하는 보도를 실을 것이냐 아니면 아예 새로운 정보를 소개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데스크는 어떻게 판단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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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연히 새로운 정보 쪽에 힘을 줄 거 아니에요.
네,
네, 새로운 정보가 또 자극적이고
예.
음,
선정적일수록 확 쏠리죠.
우리가 봤을 때 그냥 article 하나하나지만 정보의 크기를 봤을 때는 완전히 얘는 정보의 크기 자체가 다른 차원인 거예요. 부정하는 거랑 아예 새로운 얘기를 하는 거랑은.
음,
그럼 언론 입장에서는 아예 새로운 얘기를 싣는 게 맞는 거고 메신저 입장에서도 본능적으로 그걸 아는 거죠.
음,
아, 내가 저기 반박하는 거는 언론에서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할 거야. 하지만 쟤를 공격하면 그거는 기사화 시켜줄 거야 라고 당연히 본능적으로 동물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 기억나는 최근은 아니고 저 얼마 예전에 나왔던 일이 그 청와대 그 국정원 댓글 사건.
음, 음,
이거를 이제 조사를 했었던 거 이제 채동욱 검찰총장이었는데 그게 이제 자꾸 검찰이 그 댓글 사건에 대한 뭐랄까 조사가 예, 제대로 조사해서 그게 계속 이제 압박이 들어오니까 그 프레임을 어떻게 전환했냐면은 그 채동욱 검찰총장의 혼외자식 문제로 이 프레임을 확 옮겼죠.
네. 네, 그렇죠. 제대로 이제 조사하려고 했었죠. 음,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 국정원 댓글 자체의 문제는 이제 완전히 그냥 물 밑 아래로 내려가고 혼외 자식이 과연 맞냐?
음, 음,
언제부터 그러면 혼외 자식을 했었고 어느 학교를 다녔느냐?
음, 음, 예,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완전히 프레임이 전환이 돼서 그 일종의 그런 거 아주 상징적인
음,
예.
사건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쯤 돼야? 그게 훨씬 재밌잖아요. 혼의 자식이.
음.
아주 선정적이고 뭐 그런.
아주 선정적이고. 그러니까 그거를 만약에 막고 싶다. 거기에 반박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국정원 요원들의 사생활이 문란해서 서로 막 뭐 부부가 아닌데 막 스와핑을 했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아니, <laughs> 무슨 얘기야,
너무 나가.
그러면 이제 국정원이 진짜 코너로 몰리는 거죠.
<laughs> 대체.
근데 그런 게 없었으니까 결국에 채동권으로 확 넘어갔단 말이에요.
채동욱 그 검찰총장은 그 정부 라인하고 되게 큰 연관성이 없대요. 그 예전에 한번 제가 기사를 읽은 적이 있는데 아주 의외의 인물이 검찰총장이 된 거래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수사를 정말 의욕적으로 이제 검찰의 어떤 명예를 걸고 했다.
예.
이제 그런 평가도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뭐 국정을 욕한 게 아니라 만약에 진짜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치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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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일은 없겠지만 당연히.
음.
<laughs> 그러면은 조선일보가 그 기사를 안 싣겠어요?
음.
국정원 swapping 파티 이러면은.
예.
예, 뭐.
알겠습니다. 그게 이제 전형적인 이제 물타기 수법이기 때문에 저희가 미디어를 볼 때 그 부분들을 주의해서 봐야 된다. 이렇게 이제 청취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근데 두 번째로 그럼 넘어갈까요? 지배구조를 한번 좀 봐야 되는데, 자, 과연 언론이 우리가 알고 있는 기자가, 언론 자체가, 미디어가 공정하게 어떤 사안에 대해서 진실을 드러낼 수 있느냐, 이것도 한 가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건 뭘 보셔야 되냐면 지배구조를 봐야 돼. 지배구조 얘기하니까 야, 우리가 그것까지 봐야 돼? 라고 <laughs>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진짜 과연 자기의 잘못을, 자기의 어떤 직접 이권을 갖고 있는 사람을 공정하게 비판할 수 있느냐, 이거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인 거죠.
지배 구조가 어떻게 되나요?
지배구조 보시면 손석희 사장이 종편으로 넘어간다라고 얘기했을 때 되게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당시에 많았잖아요. 근데 이제 포인트는, 핵심은 뭐였냐면 과연 삼성과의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삼성이 예전에 뭐 또 하나의 약속해갖고 백혈병 얘기도 있었고 뭐 되게 여러 가지 사회적인 논란이 많았잖아요. 근데 그것까지 제대로 반박하고 비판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제 JTBC의 모기업이 이제 중앙일보인데, 중앙일보가 이제 중앙일보의 사장이 그 삼성 그 홍라희 여사의 동생이죠?
이게 포인트죠. 그렇죠. 네. 네.
예, 예.
홍석, 그분이죠.
예. 그렇게 돼서 아무래도 삼성에 대한 그 비판적 보도는 좀 한계가 있을 것 아니냐라는.
네. 그렇게 얘기가 있었죠. 찾아보니까 이것도 이제 다 중앙미디어 네트워크하고 뭐 DY에셋하고 유한 중앙 미디어 네트워크의 지분이 꽤 많더라고요. 거의 이제 중앙일보, 네, JTBC, 그다음에 중앙일보 자체도 거의 지분이 이제 이쪽에 있는 거죠.
JTBC의 지분이.
이거는 종편이 처음 허가가 날 때 그 기반을 언론사로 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어서 이렇게 지분 구조되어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런 의미가 있는 건데 대부분의 지분을 중앙일보 쪽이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중앙일보라는 것에 대해서 좀 자유롭기는 어렵다.
네. 중앙일보는 또, 네. 그다음에 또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국민일보는 100% 지분을 또 그쪽 국민문화재단 조용기 목사, 네, 순복음교회 쪽이 갖고 있는 거고.
순복음교회
그럼 과연 거기에 대해서도 문제에 대한 부분을 정확히 지적할 수 있느냐. 또 문화일보가 창간된 것도, 야, 중앙일보는 쟤네들 저거 하는데 그 예전에 그 저기 회장이신 현대 정주영 회장께서 또 우리도 하나 있어야 되지 않느냐.
정주영 회장.
예전에 이제 초창기에 둘 사이의 관계가 명확하게 분리가 안 됐을 때는 이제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그건 문화일보의
지금은 안 그래요. 예.
지금은 안 그렇고요.
네, 지금은 우리 사주가 30% 갖고 있고 동양문화재단, 그 다음에 문우언론재단 이렇게 이제 좀 나눠져 있는데 이것도 둘 사이의 관계가 좀 명확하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이쪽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재단이 어떤 기업하고 연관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게 보는 학자들의 견해가 많죠.
이거 자료 조사하신 거 보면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이러면서 막 그
예.
지분이, 네.
지분을 다 정리해 오셨는데 이게 중요한 게 그 자본주의가랑 연관이 있는 건데 자본주의가 그 법인 자본주의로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지금 많이 띄고 있는데 법인 자본주의라 하면 그 기업에 이렇게 적용을 시켜보면 가장 많이 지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경영자를 내세워서 돌아가잖아요, 운영이.
음, 네. 음, 음, 네. 음, 예. 예. 이사회가 이제 돌아가는 거죠.
그렇죠.
이사가 선출이 되는 거고.
그렇게 한다면 그 지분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임명했기 때문에 그 임명한 사람들의 의사나 이런 것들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는 건 당연한 거고, 그러다 보면 이 언론사와 기업 간의 관계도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 집단이 거기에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는 거고 통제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영화 내부자들 역시 한 나라의 수장을 그 미래자동차가 어떻게 보면 정치자금을 댔기 때문에 가장 많은 지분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한 나라의 수장 역시 법인자본주의 형태 안에서는 자신의 그 통제력이나 이런 것들이 그 자기를 이렇게 그쵸, 예, 임명을 해준 그쪽으로부터 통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건데 이게 다 같은 형태라고 보이거든요.
기업에 유리한 형태로. 예. 음. 그렇죠. 유사한 형태인 거죠. 언론의 지배구조라고 하는 것도 같이 봐야 되는 게,
그렇죠. 한 국가가 전체가 이제 법인 형태로 돌아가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MBC의 지분도 이것도 정수장학회, 그러니까 이거 원래 5.16 장학회였죠. 이 박정희 전 대통령 그 육영수 여사 이름을 딴 그거와, 그다음에 방송문화진흥회라고 방문진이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는데 여기가 이제 70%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이쪽 사람들의 의견이나 그다음에 이사회의 어떤 의결 구조나 이런 부분이 이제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저는 그래서 이게 더 심각하다고 봐요. 뭐냐면 JTBC나 뭐 문화일보나 이런 데들은 다 개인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법인이나 이런 것도 그 개인이 어느 지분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사적인 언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MBC는 우리가 공영방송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음, 네, 음,
실제로 이제 방송문화진흥회가 그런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힘을 쓰고 있고 이런 구조로 돼 있는데 이런 의결 구조가 돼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정수장학회는 공익
공영방송.
그러니까 개인의 그러니까 어떤 그런 그 사적인 그
네,
사기업이 아니라는 거죠.
장학회잖아요. 아니,
사적인 장학회죠.
예,
예, 사적인 장학회잖아요.
말하자면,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소유가 국가에서 소유한 게 아니라 이
예, 예.
개인 소유, 예, 음,
정수장학회는 개인 소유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공영방송에 대한 지분을 개인이 가지고 있다라는 건데 이게 뭐 국민주식 이런 것도 아니고 국민주 공모 이런 것도 아니고 특정한 그런 사적인 곳에서 이 공영방송의 일부를 소유하고 있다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진짜 문제가 있다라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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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과연 MBC는 자유로운가?
이게, 음,
라고 얘기했을 때 당연히 자유롭다고 얘기할 수 없다는 거죠.
MBC 보도 보면은 뭐 전혀 안 자유로운 것 같아요.
그리고
충실한 것 같아요. 충실.
<laughs> 본인의 의견이시죠?
또 재미있는 게
예?
본인의 의견이시죠?
그렇지 뭐 내 의견이지 뭐.
네. <laughs>
<laughs> 누구 의견이야.
KBS나 EBS는 우리가 수신료를 내면 그 수신료를 가지고 운영이 되잖아요.
네. 네.
MBC에는 수신료가 들어가지 않아요. MBC는 오롯이 광고 수입으로 돌아가는 이상한 공영방송인데 <laughs> 그렇게 광고를 주로 해서 돌아가는 이 회사가 과연 그 광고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 라고 하면은 얘네들은 돈으로 봤을 때는 기업의 종속적인 것이고 그다음에 의결 구조로 봤을 때는 정부의 종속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정수장학회가 지분을 30% 갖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정치적 논란에서 좀 자유롭지가 못하죠. 태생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보면 언론의 지배구조까지도 같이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야, 이게 그 어떤 현상 안에 숨겨져 있는 이면을 기자 한 명이 단독으로 드러낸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이것도 참 되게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 거고, 전체적인 어떤 지배구조를 한꺼번에 맥락을 같이 봐야 된다고 하는 것도 이거하고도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 주신 자료 보니까 조선일보 지배구조가 방상훈, 방성훈, 방일영, 기타 7% 이렇게 나왔는데 그럼 이 세 형제인가요?
네. 예. 이게 뭐 아들 관계도 있고, 뭐 친인,
예, 예. 방씨 가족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이 지분이 그럼 어느 정도라고 봐야 돼요?
예, 그렇죠. 거의 대부분의 지분을 다 이쪽이 갖고 있는 거죠.
거의 절대적으로.
예.
그럼 이 사람들의 입김이 곧 조선일보의 뭐 스피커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그렇죠. 거의 이제 이 사람들의 의견이 많이 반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국이나 아니면 뭐 BBC나 가디언이나 이런 이제 그 유력 일간지 같은 경우는 소유와 경영의 분리가 돼 있잖아요.
네.
편집권하고 그다음에 경영권하고 뉴욕타임즈도 이제 그렇고. 근데 뭐 실질적으로 우리가 명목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그렇다 이제라고 얘기가 되는데 모르겠어요. 이걸 뭐 저 심층적으로 파고들면 여러 가지 논문도 있을 거고 뭐도 있을 텐데 저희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까지는 이걸 좀 우리가 지배구조도 같이 고민하고 생각을 해봐야 제대로 뉴스를 읽는 거구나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배구조가 이렇게 돼 있는 한 완전히 그 자유로운 그런 언론의 역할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는 거잖아요.
예, 예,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결국은. 그러면은 사실상 그럼 대안은 그럼 뭘로 봐야 될까요? 지배구조를 좀 바꿔야 된다.
지배구조를 현실적으로 바꾸기가 쉽지가 않죠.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알기로 경향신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사주로 돼 있잖아요.
네, 우리 사주 형태죠. 예.
예. 그럼 그런 형태 같은 것이 어떻게 보면 뭐 이상적인 형태라고 봐야 되나요?
뭐 그런 형태도 있고, 뭐 추후에 추후에 조금 더 얘기를 해보겠지만, 이런 권력이나 자본으로부터 독립된 언론, 뭐 대표적으로 봤을 때 채널 유통에 좀 문제가 있긴 하지만, 뉴스타파. 이런 것도 한번 대안으로 생각을 해볼 수는 있죠.
그 경향신문 같은 경우에는 근데 좀 구조가 얘네 우리 사주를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지 않나요?
예, 그건 그렇죠.
원래 이제 경향신문은 소유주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과거에 MBC랑 한솥밥도 먹었었고, 예, 그 다음에 하나그룹이었나요?
그랬죠. 예, 예.
예,
네.
거기서 들어갔다 나왔죠. 예.
예, 하나그룹 안에 또 들어갔다 나온 적도 있고, 뭐 좀 <laughs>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된 것 같은데,
예. 우여곡절 끝에 우리 사주로.
예.
네.
그렇긴 하죠.
예. 근데 그 우여곡절, 그 사주가 바뀌면서 논조도 좀 바뀌었다는 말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좀 뭐랄까 조금 공정하다는 얘기를 듣는 게 그 지배구조가 바뀌어서 그런 원인이 좀 제일 크지 않을까요?
그럼 거꾸로 그건 역으로 얘기하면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외부의 어떤 편집에 대한 개입이라든가 영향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그렇죠. 예, 예, 예,
예.
해볼 수도 있다는 거죠.
실제로 언론 통합 때 그 경향신문을 사람들이 어떻게 인지를 했냐면 관보다, 경향신문은 관보다, 예, 뭐 그런 인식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전에. 예.
근데 지금은 경향신문 하면은 딱 한경호 이렇게 딱 잡아가잖아요. <laughs>
그 얼마 전에 그 뉴스타파를 제가 이제 보면서 놀라운 게 국정 홍보 방송하고 그 다음에 KBS의 앵커가 하는 얘기가 거의 똑같은 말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그 보도에서 딱 나오더라고요. 화면까지 같이 보여주면서. 야, 이건 뭐.
KBS 같은 경우 최근에 보도도 나왔잖아요. 뭐 청와 이정현이 이제 홍보수석 있을 때 아예 보도 지침까지 거의 내려주다시피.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직접적으로 딱 눈에 보이니까 거의 뭐 말을 맞췄더라고요. 거의 똑같은 어떤 앵커가 하는 얘기가.
그 실제로 예, 민경욱 앵커가 결국에 청와대 입성한 것도 그런 게 있었다라고 사람들이 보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KBS 앵커로서 이렇게 활동하다가 뭐 KBS 퇴사도 안 했는데 청와대에서 이제 불러서 간 거잖아요, 그 당시에.
네.
그래서 또 말 많았는데 그때부터 사람들이 이미 뭐 <laughs> 다 어느 정도 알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다음에 이제 광고와 기사와의 어떤 관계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저도 이제 뭐 언론계에 오래 있진 않았지만, 뭐 의사결정을 하는 어떤 그런 위치에 있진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필드에서 뛰면서 제가 이제 느꼈던 어떤 그런 부분이기도 한데, 제가 이제 경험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그 조직에서 회사 생활을 할 때, 연수를 한번 갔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이제 언론재단에서 하는 연수였는데, 그때 김훈 선생이 이제 교육을 하러 한번 왔었어요.
소설가.
네, 소설가 김훈 선생.
카레 노래.
네, 카레 노래?
예.
예.
네, 카레 노래 맞죠?
예.
근데 그 양반이 이제 하시는 게, 아, 내가 알고 있었던 어떤 그런 부분들을 확 한번 뒤집어 주더라고요.
기자는 문장가가 아니다. 그런 취지였어요. 야, 니네들이, 아니, 니네들이라고 얘기하진 않았어. <laughs> 이거 그냥 <laughs> 편의상 하는 얘기예요.
네.
기자는 정보원이다. 이렇게 알고 있어야 된다. 라고 하는 얘기를 했어요.
그 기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은 다 마음속에 아, 나는 조지 오웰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네. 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위견부두로 가는 길이나 르뽀나 이런 이제 어떤 형태의 어떤 그런 걸 추구하잖아, 보통.
네. 하고 싶어서 기자가 된 사람이 많지 않을까요?
네.
실제로 내가 그 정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명감 갖고.
내가 글을 잘 쓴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김훈 선생이 하는 얘기가 가만히 생각을 한번 해보니까 그때 당시에 나는 몰랐었던 것 같아. 그런 의미를. 근데 이 사람이 하는 얘기는 정보원이다라고 하는 의미를 얘기를 했어요.
지금 그 정보원이라는 얘기의 구체적인 의미가 어떤 거예요?
김훈 선생이. 정보원이라고 하는 건 중요한 정보를 빼와야 되고 그 중요한 정보를 어떻게 가공하고 활용할 것인지 그걸 나나 혹은 조직의 어떤 유리한 형태로 그것들을 활용할 수 있을 것인지도 네가 항상 취재활동을 하면서 같이 고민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였어. 이게 어떻게 보면 광고, 기사 광고 아니면 취재원과의 어떤 관계에서 어쨌든 우리도 현실을 살고 있는 사람이니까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건 뉴스 소비자로서도 한번